비행기의 화장실 문이 덜컹거리며 열리는 소리가 그 순간 세상의 모든 소음을 삼켜버린 듯 했다. 보희는 거울 앞에 서서 손으로 입을 틀어막고 있었다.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리는 게 멈추지 않았다. 그녀의 손가락이 떨리고 있었다. 왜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속으로 중얼거리는 목소리가 좁은 공간에 메아리쳤다. 인천에서 뉴욕으로 향하는 이 비행기 KL007편은 그녀의 삶을 뒤집어버린 그 편지의 무게를 짊어지고 날아가고 있었다. 직장에서의 압박, 가족의 기대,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무너뜨린 한 통의 이메일. 우리 결혼하자, 보희야. 내가 없으면 안 돼. 하지만 그 우리는 이미 끝나버린 관계였다. 그녀의 연인이었던 민준이 이제는 다른 여자와 함께 있는 사진을 첨부한 그 메시지. 배신의 칼날이 가슴을 파고들었다. 문득 문밖에서 노크 소리가 났다. 손님, 괜찮으신가요? 오랫동안 계시네요. 부드럽지만 단호한 목소리. 보희는 황급히 눈물을 훔치려 했지만 이미 늦었다. 문이 살짝 열리며 푸른 유니폼을 입은 젊은 여성이 고개를 들이밀었다. 봄이었다. 28살의 그녀는 이 비행기에서 5년째 승무원으로 일하고 있었다. 날카로운 눈매와 부드러운 미소가 조화를 이룬 얼굴, 어깨까지 오는 단발머리가 그녀의 트레이드마크였다. 아, 죄송해요. 제가 좀, 보희가 더듬거리며 말했다. 봄이의 눈이 커졌다. 손님, 얼굴이 창백하시네요. 물 한 잔 드릴까요? 아니면 필요하신 거 있으신가요? 보희는 고개를 저었다. 하지만 그 눈빛, 그 떨림이 봄이의 가슴을 울렸다. 그녀 자신도 비슷한 아픔을 안고 비행 중이었다. 어제 서울에서 어머니의 전화. 봄이야, 언제 결혼할 거니? 동생도 벌써 애를 낳았어. 내 나이 되면 그 말 한마디가 그녀의 비밀을 꿰뚫는 듯했다. 봄이는 결혼. 그게 가능할까? 그녀의 마음속에는 늘 그녀가 있었다. 대학 시절 짧았지만 깊었던 사랑. 하지만 한국 사회에서 특히 승무원이라는 직업에서 그런 사랑은 금기였다. 들어가세요. 제가 지켜줄게요. 봄이가 속삭이듯 말했다. 보희는 망설이다가 문을 닫고 다시 거울을 보았다. 하지만 이번에는 혼자가 아니었다. 봄이가 문 밖에서 기다리고 있었다.
비행기가 구름을 뚫고 날아오르는 동안 보희는 자리에 돌아가지 않았다. 대신 그녀는 보미를 불렀다. 저 조금만 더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보희의 목소리가 떨렸다. 보미는 고개를 끄덕였다. 물론이요. 제 이름은 보미예요. 손님은 보희. 김보희. 그 순간 좁은 화장실 안에서 두 여자의 시선이 마주쳤다. 보희는 모든 걸 털어놓았다. 직장에서의 스트레스, 부모님의 압박, 그리고 민준의 배신. 그가 사진을 보냈어요. 다른 여자랑 이제 자유로워라고. 눈물이 다시 흘렀다. 보미는 조용히 손수건을 내밀었다. 그런 놈은 잊으세요. 당신처럼 아름다운 사람이 왜 그런 상처를. 그녀의 손이 보희의 어깨에 스쳤다. 그 접촉이 전기처럼 둘을 연결했다. 보미는 자신의 이야기를 꺼내지 않았다. 아직은. 대신 그녀는 보희를 웃게 하려 애썼다. 뉴욕에 가면 꼭 타임스퀘어 가보세요. 그 불빛들 사이에서 모든 게 작아 보일 거예요. 보희가 피식 웃었다. 승무원분은 항상 이렇게 사람을 위로하세요? 아니요. 특별한 손님께만. 보미의 미소가 부드러웠다. 비행기가 흔들릴 때 보미는 보희의 손을 잡았다. 착륙할 때까지 제가 지켜줄게요. 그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었다. 그것은 시작이었다. 비행이 끝나고 뉴욕 JFK 공항에 도착했을 때 보희는 보미의 명함을 쥐고 있었다. 서울로 돌아올 때 연락하세요. 제가 기다릴게요. 보미의 눈빛이 진심이었다. 보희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의 가슴이 오랜만에 따뜻해졌다. 하지만 그 따뜻함 속에 불안이 스며들었다. 이 감정은 무엇일까? 단순한 감사. 아니, 더 깊었다. 서울로 돌아온 보희는 일상에 파묻혔다. IT 회사에서 프로젝트 매니저로 일하는 그녀의 나날은 바빴다. 강남의 고층 아파트에서 지내는 삶, 주말이면 홍대 거리로 나가 커피숍을 전전하는 루틴. 하지만 민준의 배신 이후 그녀의 마음은 텅 비었다. 친구들은 새로운 남자 만나 라고 조언했지만 보희는 알았다. 그녀가 원하는 건 그게 아니었다. 밤에 그녀는 그 화장실 장면을 떠올렸다. 보미의 손길, 그 부드러운 목소리. 연락할까 핸드폰을 쥐고 망설였다.
한 달 후, 보희는 용기를 냈다. 안녕하세요, 보희예요. 뉴욕에서 만난 메시지를 보냈다. 보미의 답장은 즉시 왔다. 기다렸어요. 커피 한 잔 어때요? 그들은 홍대 근처의 작은 카페에서 만났다. 가을 바람이 서울 거리를 스치던 그날, 보미는 캐주얼한 청바지와 블라우스를 입고 나타났다. 승무원 복장은 좀. 그녀가 웃었다. 보희는 그녀의 미소를 보며 가슴이 뛰었다. 그들은 1시간, 2시간 이야기를 나눴다. 보미의 삶, 인천공항 근처의 작은 원룸, 어머니와의 갈등, 그리고 비행 중의 고독. 항상 하늘 위에 있지만 진짜 자유는 없어요. 보미의 말에 보희가 공감했다. 저도 그래요. 회사에서, 가족에게. 항상 누군가의 기대 속에. 커피가 식을 무렵 보미가 물었다. 보희 씨, 민준 씨 일은 괜찮아지셨어요? 보희가 고개를 저었다. 아직. 하지만 당신 덕분에 조금 나아졌어요. 그들의 손이 테이블 위에서 스쳤다. 이번에는 우연이 아니었다. 보희의 뺨이 붉어졌다. 보미 씨, 당신은 특별해요. 보미가 속삭였다. 당신도요. 그날 그들은 산책을 했다. 한강 공원으로. 노을이 물결에 비치던 그곳에서 보미가 보희의 손을 잡았다. 이게 괜찮을까요? 보희가 고개를 끄덕였다. 더댄 괜찮아요. 그 순간 세상이 멈췄다. 서울의 번잡함 속에서 두 여자의 사랑이 싹텄다. 하지만 그 사랑은 쉽지 않았다. 보희의 친구 지은이 먼저 눈치챘다. 얘야, 너 보미랑 뭐야? 이상한 소문 들었어. 지은의 말에 보희가 당황했다. 그냥 친구야. 하지만 지은은 비웃었다. 레즈비언. 한국에서. 미쳤어. 가족한테 어떻게 해. 그 말은 보희의 가슴을 찔렀다. 보미도 마찬가지였다. 승무원 동료들 사이에서 보미가 여자랑 일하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그녀의 상사, 엄격한 선배가 불렀다. 이미지 관리 잘해. 회사에 피해주지 마. 보미는 이를 악물었다. 하지만 보희를 포기할 수 없었다. 겨울이 왔다. 크리스마스 시즌, 서울 거리는 불빛으로 물들었다. 그들은 명동에서 데이트를 했다. 따뜻한 핫초코를 들고 손을 잡고 걸었다. 우리 이렇게 계속할 수 있을까? 보희가 물었다. 보미가 대답했다. 할 수 있어? 함께라면. 그들의 키스가 눈송이 속에서 떨어졌다. 부드럽고 따뜻한.
봄이 서울을 물들일 무렵 그들의 관계는 깊어졌다. 보희는 보미를 자신의 아파트로 초대했다. 강남의 그 작은 공간은 이제 둘만의 성소가 되었다. 함께 요리하는 날들, 김치찌개 끓이며 웃고 K드라마를 보며 기대는 밤들. 보미야, 내가 있어서 다행이야. 보희가 속삭였다. 보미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나도. 내가 내 하늘 같아. 한국의 봄, 벚꽃이 피는 한강변에서 그들은 피크닉을 했다. 도시의 소음 속에서 그들의 대화는 영원처럼 느껴졌다. 보미가 어린 시절을 이야기했다. 인천에서 자랐어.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셔서 엄마 혼자 키우셨어. 항상 좋은 남자 만나라고 하시던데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다. 보희가 안아주었다. 이제 나한테 기대. 내가 지켜줄게. 하지만 갈등의 씨앗은 이미 싹트고 있었다. 보희의 어머니가 서울로 내려왔다. 전라남도에서 올라온 그분은 딸의 삶을 걱정했다. 보희야, 결혼은 언제 할 거니? 민준이 그놈은 왜 헤어진 거야? 식탁에서 보희는 말을 더듬었다. 엄마, 아직. 때가 어머니의 눈빛이 날카로웠다. 너 요즘 이상해. 그 승무원 친구랑 너무 붙어 다니는 거 아니야? 보희의 심장이 멎는 듯 했다. 그냥 친구예요. 하지만 그날 밤 보희는 보미에게 전화했다. 울면서. 엄마가 알아챘어. 어떻게 해? 보미는 달려왔다. 문을 열자마자 보희를 끌어안았다. 괜찮아. 솔직히 말하자. 우리 사랑이잖아. 하지만 보희는 두려웠다. 한국 사회의 시선, 가족의 기대. 그녀의 아버지는 보수적이었다. 레즈비언. 그건 병이야. 고치라고 해. 상상만으로도 가슴이 아팠다. 보미도 자신의 비밀을 털어놓았다. 나도 대학 때 사랑했어. 여자랑. 하지만 헤어졌어. 사회가 용납 안 해주더라. 그들의 눈물이 섞였다. 그 밤 그들은 서로를 더 세게 안았다. 사랑이 두려움을 이길 수 있을까? 여름이 다가오고 보미의 일정이 바빠졌다. 장거리 비행이 늘었다. 도쿄, LA, 파리. 매번 공항에서 헤어질 때 보희의 가슴이 시렸다. 빨리 돌아와. 약속할게. 하지만 한 번 보미의 비행이 지연되었다. 보희는 혼자 홍대 클럽에 갔다. 친구 지은이 끌고 간 곳 술기운에 그녀는 춤을 췄다. 그곳에서 만난 여자, 수진.
예쁘네. 혼자. 수진의 손이 보희의 허리를 스쳤다. 순간의 유혹. 하지만 보희는 밀어냈다. 미안, 나 연인이 있어. 집에 돌아와. 그녀는 보미에게 솔직히 말했다. 오늘 실수할 뻔했어. 보미의 목소리가 차가웠다. 왜? 나 없으니까 자유롭지. 전화가 끊겼다. 그 갈등은 첫 번째 균열이었다. 보미가 서울로 돌아왔을 때 그들은 싸웠다. 너 나 믿지 않아. 보희가 소리쳤다. 믿고 싶어. 하지만 내가 두려워하잖아. 우리 관계를 숨기려 해. 보미의 눈에 상처가 보였다. 그들은 화해했다. 다시 한강에서 손을 잡고. 미안해. 영원히 함께할게. 하지만 그 약속 속에 불신의 그림자가 드리웠다. 가을, 보희의 생일, 보미가 서프라이즈를 준비했다. 제주도로의 짧은 여행. 비행기에서 보미는 승무원으로 일했다. 보희는 창가 자리에 앉아 그녀를 지켜보았다. 이게 꿈 같아. 제주 해변에서 그들은 맥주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다. 한국에서 우리처럼 사는 사람들 많아. SNS 봐봐. 커뮤니티가 있어. 보미가 말했다. 보희가 웃었다. 그래. 우리도 강해질 수 있어. 그 밤, 별이 빛나는 해변에서 그들의 사랑은 절정에 달했다. 키스, 포옹, 영원한 약속. 하지만 배신은 예기치 않게 왔다. 지은, 보희의 오랜 친구가 보미의 동료에게 소문을 퍼뜨렸다. 보희가 레즈비언이래. 보미랑 사귀어. 그 소문은 보미의 회사로 퍼졌다. 상사가 보미를 불렀다. 이게 사실이야? 이미지 타격이 커. 보미는 부정했다. 아니에요. 오해예요. 하지만 속으로는 무너졌다. 집에 돌아와 그녀는 보희에게 말했다. 우리 잠시 떨어져야 할 것 같아. 보희의 눈물이 터졌다. 왜? 지은이. 그년이 한 짓이야. 분노와 슬픔이 뒤섞였다. 그 겨울, 그들은 헤어졌다. 아니, 강제된 휴식이었다. 보희는 직장에서 승진을 놓쳤다. 개인 사정 때문에 상사의 말. 보미는 비행 스케줄이 줄었다. 휴가 추천. 그 고독 속에서 보희는 보미의 명함을 다시 쥐었다. 그 화장실에서의 기억. 포기할 수 없어 그녀는 메시지를 보냈다. 만나자. 마지막으로.
서울의 겨울은 혹독했다. 눈보라가 거리를 뒤덮던 그날, 그들은 남산타워 근처의 작은 찻집에서 만났다. 보희의 코트에 눈이 쌓여 있었다. 보미는 이미 도착해 따뜻한 유자를 쥐고 기다렸다. 왔어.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다. 보희가 앉으며 눈물을 참았다. 보미야. 미안해. 지은 때문에 모든 게. 보미가 고개를 저었다. 나도 미안. 도망쳤어. 하지만 사랑해. 여전히 그 말에 보희의 가슴이 녹았다. 그들은 손을 잡았다. 찻집 유리창 밖으로 남산의 케이블카가 오르내리는 게 보였다. 우리 다시 시작하자. 이번엔 숨기지 말고. 보희의 결의가 보미를 감동시켰다. 하지만 재결합은 더 큰 폭풍을 불렀다. 보희의 어머니가 직접 찾아왔다. 이게 무슨 소리야? 딸이 여자랑. 정신 차려. 문이 쾅 닫히는 소리가 아파트를 울렸다. 보희는 울면서 보미에게 전화했다. 엄마가 나를 포기했어. 보미가 달려왔다. 함께 대면하자 그들은 어머니와 마주 앉았다. 어머니, 저희는 진심이에요. 사랑이에요. 보미의 목소리가 단호했다. 어머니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한국에서 어떻게 살아? 이웃들 소문, 가족 체면. 하지만 보희가 말했다. 체면. 그게 제 삶인가요? 저는 행복하고 싶어요. 그날 어머니는 돌아갔다. 하지만 그 후 보희에게 편지가 왔다. 생각해볼게. 내 행복이 제일이야. 작은 변화였다. 보미 쪽도 고난이었다. 회사에서 경고를 받았다. 개인 생활 관리 안 하면 해고야. 그녀는 변호사를 찾았다. LGBT 권익 단체에 상담했다. 승무원 직업이 어렵지만 싸워보세요. 서울의 작은 사무실에서 보미는 동지들을 만났다. 우리도 사랑할 권리가 있어. 그 모임에서 그녀는 보희를 데려갔다. 보희는 처음으로 비슷한 사람들을 보았다. 나 혼자가 아니야. 그 감동이 둘을 더 강하게 묶었다. 여름, 그들은 여행을 떠났다. 부산으로. 해운대 해변에서 파도 소리를 들으며 여기서 결혼식 올리고 싶어. 보희가 장난스럽게 말했다. 보미가 웃었다. 한국에선 아직 안 되지만 언젠가. 그들은 바다를 보며 꿈을 꾸었다. 하지만 현실은 가혹했다. 지은이 다시 나타났다. 미안, 내가 잘못했어. 소문 퍼뜨린 거. 하지만 그 사과 뒤에 배신이 있었다. 지은은 보희의 어머니에게 모든 걸 말했다.
보희가 봄이랑 동거해요. 어머니의 분노가 폭발했다. 집에서 나가. 내가 우리 집안 망쳐. 보희는 길거리에 나왔다. 봄이의 원룸으로. 나 이제 아무것도 없어. 봄이가 안아주었다. 있어. 나 있잖아. 그들은 함께 살기 시작했다. 인천공항 근처의 좁은 공간, 하지만 사랑으로 가득 찼다. 아침에 함께 출근, 저녁에 김밥 말아 먹으며 한국의 일상 속에서 그들의 사랑은 피어났다. 하지만 지은의 배신은 더 깊었다. 그녀는 봄이의 회사에 익명으로 사진을 보냈다. 그들의 키스 사진. 이런 사람들이 승무원, 소문이 폭발했다. 고조는 그 비행기 사건이었다. 봄이의 동료가 그녀를 고발했다. 안전 문제야. 정신이 산만해. 봄이는 조사받았다. 사생활과 직업은 별개예요. 그녀가 항변했다. 하지만 회사 분위기는 차가웠다. 보희는 시위를 했다. LGBT 커뮤니티와 함께 공항 앞에서 사랑의 자유를 플래카드가 바람에 나부꼈다. 뉴스가 나왔다. 승무원 레즈비언 스캔들, 서울의 여론이 들끓었다. 보수 언론은 도덕 타락지라고 비난했다. 하지만 젊은 층은 지지했다. SNS에 봄이보희 해시태그가 퍼졌다. 그 압박 속에서 봄이가 무너졌다. 보희야, 나 포기할래. 내가 다치니까 보희가 소리쳤다. 안 돼. 함께 싸워. 하지만 그날 밤 봄이는 사라졌다. 비행기로. 생각할 시간 필요해. 메시지만 남기고. 봄이의 비행은 파리로 향했다. 하늘 위에서 그녀는 창밖을 보았다. 구름이 그녀의 눈물을 삼켰다. 왜 이렇게 힘들까? 한국의 하늘, 그 아래 서울이, 보희의 얼굴이 떠올랐다. 화장실에서의 그 첫 만남, 한강의 노을, 제주의 별에 돌아가야 해. 착륙 후 그녀는 즉시 전화했다. 보희야, 미안. 돌아갈게. 우리 포기 안 해. 서울로 돌아온 봄이는 보희를 찾았다. 하지만 보희는 사라져 있었다. 어머니의 집으로. 엄마, 나 이제 어떻게 살아? 어머니가 안아주었다. 바보같이 엄마가 잘못했어. 그 애, 좋은 애구나. 어머니의 변화가 보희를 놀라게 했다. 정말. 응은의 행복이 제일이야. 한국도 변하고 있어. 그날 보희는 봄이에게 달려갔다. 인천공항 로비에서 그들은 재회했다. 눈물 속에 안기며 영원히 함께.
회사에서 보미는 사과받았다. 오해였어요. 환영해요. 소문이 역풍을 불었다. Love is love 캠페인이 퍼지며 KAL은 공식 입장을 냈다. 다양성 존중, 그들의 사랑은 상징이 되었다. 지은은 사과하고 멀어졌다. 내가 질투했어. 내가 행복해서. 여름 끝, 그들은 작은 결혼식을 올렸다. 법적은 아니지만 친구들과 가족 앞에서. 한강변에서 벚꽃 잎이 흩날리는 듯한 그날. 어머니가 축배를 들었다. 두 사람, 행복하세요. 보희의 아버지도 왔다. 미안했어. 이제 이해해. 보미의 어머니가 울었다. 내 딸, 잘 됐어. 시간이 흘렀다. 보희는 회사를 옮겨 더 자유로운 환경에서 일했다. 보미는 승무원을 계속했다. 하지만 이제 비행 중에도 보희의 사진을 보며 웃었다. 집에 가면 뭐 먹을까? 그들의 삶은 평범했지만 특별했다. 서울의 계절이 돌고 사랑이 깊어졌다. 어느 가을날 다시 비행기 화장실. 이번엔 보미가 승무원, 보희가 동료 승객. 기억나? 보희가 속삭였다. 보미가 웃었다. 어떻게 잊어? 우리 시작이잖아. 문이 닫히고 그들은 키스했다. 세상의 모든 시선 너머 그들의 사랑은 영원했다. 한국 사회는 여전히 어렵지만 그들은 증명했다. 사랑은 국경, 성별을 초월한다. 한 여자의 배신에서 시작된 이야기, 이제는 희망의 노래가 되었다. 보희와 보미, 하늘과 땅을 잇는 두 영혼. 그들의 여정은 계속된다.